바로 위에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태양계가 은하, 은하 쟁반에 있잖아.
어,
수평으로 있는 게 아니라 기울어져 있네.
어, 응,
공전 궤도가 은하 중심에서 수평으로 있지 않고 어 경사 기울어져 있어.
어. 아, 약간,
그러니까
어,
우리 하늘에서 보이는 거 아니야. 약간 우리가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진 상태에 삼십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에이 모르겠다 야 씨.
이제,
어때 어 모르겠다.
야, 남는 걸 그랬어.
좌회전 우회전 몇 번 하고 나면 방향을 까먹어.
오마카세 오늘 먹을 하다가, 야, 나도 공장 갖고 하려다가, 한 시간 못 써가지고.
어우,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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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좀 적어가지고. 이게, 괜찮다.
뭐가 막 뛰어다녀.
응?
뭐가 막 뛰어다녀.
어디가 뛰어다녀? 뭐 있어, 밑에?
아니 저쪽에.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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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돌 밑에
아, 사람 있나 보지? 뭐 있는데?
개구리,
뭐가
뚝배기 있어? 개구리?
개구리겠지 뭐, 개구리.
야, 개구리 잡아서 니네도 개구리탕 내냐?
어?
<laughs> 개구리 잡아서 넌 개구리탕 내니? 개구리는 통째로 안 넣지?
개구리 내장을 벗겨 다리만 잘라가지고 있는 거지.
그치, 그치. 아니, 배 싹 갈라가지고 빼버리고 구워 먹었지 않았냐?
뒷, 뒷다리만 넣 뒷다리.
다리만 하지, 다리를 말려서 구워 먹지.
아니, 아니, 그렇게 해서 구워가지고 다리 먹어봤어, 맛있어.
뒷다리 뒷다리.
그 학교 뒷, 뒷, 뒷산에서, 왜 옛날에 너, 나 그 말 나왔지. 나 뭐 학교 다닐 때 있잖아. 응? 그 초등학교 때 뭐, 뭐 하라고 했는데, 안 하고 빠져나와가지고 동네 형님들이 있잖아. 우리 오빠도 우리 오빠 친구들이랑.
너는 이렇게 오빠들하고 많이 놀았냐?
어, 나 오빠랑 친구 아니야, 우리 오빠.
아니, 오빠가 있으니까 그런 거야. 오빠가 있으면 오빠 친구들하고 어울 수밖에 없어요.
어, 어, 학교 갈 때 다 친하잖아.
음,
나 그렇게 해서 학교 안 다니고 시골 다녔거든, 초등학교는.
그랬구나.
어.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 그리고 구로, 구로에 삼 학년 때 저기 이사 왔지.
그 운영되는 건 시골에서 그렇게 다녔다는 거야. 아, 안 쓰러지겠어? 아, 사고서 다 사오고 이렇게 해서 먹는 거구나. 야, 미역국에다가 넣으면 어떻게 될 거야, 해서 그것도 괜찮을 것 같지?
이거 미역, 미역 떡국이지 뭐.
안 쓰러지겠냐?
안 쓰러져.
미역.
그리고 산발가 이게 좋은 거야.
미역국 있어, 미역, 미역 있어. 미역 넣어?
그거 저 백운산 동산에서 먹으니까.
응. 아,
저 뭐야, 칠성사에서 점심 먹을 때 고기 좀 싸들고 올라가자.
<laughs>
소주도 한 병 들고. 빨치산을 들으면서. 너도 올 수 있으면 올라와.
어디, 그 대림, 대림, 아, 거기?
어.
거기 오월 이십육일 날 가던데?
누가?
거기서, 그, 따, 저기, 상리, 가, 상리랑 동생이 가는데.
백운산?
어?
여기 백운산?
어, 여기 빨치산, 니, 니 가는, 아니, 니 가는데, 그, 저기 빨치산 뭐 있는데.
여기, 여기 백운산이 아니야. 여기 백운산, 저기 백운산이 아니니까? 저리 가는 백운산이?
저기 남쪽인가 아니야?
아, 다른데요?
광명이, 광명이고.
아니야, 지리산, 지리산 지금 쳐가는 거야, 지금.
그래?
아,
그래.
그럼 여긴데?
너 가는, 너가 지금 가는 데가 지리산 첫 번째 올라갔, 아, 지리산 그 빨치산 같은 데 아니야?
여기 백운산도 지리산, 그,
너 이번에 가는 데가?
금대산, 금대산.
금대산.
그러니까 거기 가는 거, 가는 거 같더라고. 매달 말에 가잖아.
걔는 이쪽에 그게 아닌데? 잠깐만. 내 핸드폰이 갔어.
완전 비슷한 모양인데?
그 핸드폰 보면 이쪽에 나와 있는데?
음. 지금 이, 이 상태를 유지하면 올라갈 수 있는데, 이렇게 내려가면 어떻게 됐어? 네 시간 지나가 봐야.
근데 걔는 이제, 다랭이라고 하기보다는 갑자기.
음. 어머, 이거 간장이니?
어.
소금도 아니고 간장을 준비했어?
이, 이, 이 병은 딸내미 병 같은데?
국간장을 간을 맞춰서 들고 온 거야.
응?
자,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
제대로 먹는구나.
아, 나 저기는 있어.
시작 좀 해.
그릇은 갖고 왔다.
그 착금 가능한 거야? 착금?
어, 이게 군용이라니까?
그래? 오.
미군 군용.
어디서 샀어? 수입 안 되는데?
되더라고.
남대문 시장에서 샀어? 줘봐. 아, 난 친구놈이 이사종개를 했는데, 아, 이 새끼가 대금을 잃어버렸다고.
본 거야. 그러면서 아, 삼십만 원만 달래는 거야. 청계천 가서 사야 된다고. 야, 무슨 대금이 한 개 십만 원씩 하냐? 도둑놈들.
야, 그 십육만 원 줬어.
개구리?
그리고 그때 당시에 십만 원. 그 군용 대금. 근데 그, 그 이사, 그 뭐야, 그, 아니, 그, 그때, 그 뭐라 그러지? 그 관리관, 아닌데.
어, 보급반?
보급관도 아니고, 그 중, 어, 인사계.
인사계? 아, 아.
인사계 그 새끼가 나쁜 놈이지. 사병한테 돈을, 어, 주고 사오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채워놓으라 그러면, 야, 그래, 내가 그 새끼 이름 대라고 내가 죽, 죽여버린다고. 아니, 삼십만 원 못 받았네. 개놈 새끼. 지, 어? 관리가, 아니, 그, 지가 뭐야. 지, 지가 관리를 해야지, 인사계가. 집안 살림 지가 하는 건데.
어?
야, 이거 차고 다닌 것만 해도 허리 아프겠다, 씨.
와, 이거는 뭐, 이게 한 오백 그램 나간다.
엄청 무거워. 근데, 야, 이거 어떻게 착검을 하냐?
곰하고 싸워도 돼.
야, 이거 한 오백 그램 나가노.
야, 이거 어떻게 착검을 해?
못 크지.
이거 추워, 추워, 추워.
이분 애들은 그, 그게 있을 거야.
추워, 추워, 잘 익어.
아, 이거 뒤에 뭐가 있나?
어.
이건가? 어.
잘 안 식었냐, 니네?
찍었어.
아니, 잘 안 식었냐고. 난 잘 익어.
어.
그래서 여기, 여기다 지금 이러는 거잖아. <laughs> 어? 응? 지금, 지금 난로, 난로.
여기까지 찍어서 그래.
아, 여기 있잖아,
응.
야,
진짜 다.
어?
이거 제대로 갈았는데?
그럴 테니까?
아니, 위험해.
완벽하고 지금 곰하고 싸워도 돼.
위험해, 위험해. 와. 아니, 왜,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그래야 이게, 그거래. 무거워야.
이해가 안 가.
무거워야 돼.
야, 야구방망이가 왜 무거운데?
가벼우면 무게가 있어야지
발 그게 있단 말이야. 타력이.
그래?
충격량이 생기지.
야, 이거 하나 들고서는 뭐, 남자 뭐, 이거 하나 그냥, 그냥 하면 되겠다, 야.
그러니까 이게 군용이라니까?
음.
빨치산이.
어.
전병.
아,
오늘 이거 쓰는 새끼 있을지 모르겠다마는.
<laughs>
없을 것 같다, 야.
불 있어 지금?
그 캐스가 이상한 거. 아, 캐스도 다른 건 괜찮은데? 왜 고도가 높아서 그런가?
야, 불이 지금 있는 거야? 엄청 있네. 안 되면 아직 안 익었어.
이거 요리하는데 한 삼십 분 걸리는 건데?
백번 것 같은데?
역시 비타민이 좋아.
어?
비타민. 열전도가 빨리 되니까. 알이,
걔는 물 부으면 그냥 막 끓어.
야, 춥다.
알이 끓어버려.
지금 힘이, 춥, 힘이 어떤가 보여.
그래?
근데 춥지.
십 도 안 될걸, 지금?
냉장고인데. 응?
십 도 안 돼.
춥다가 안 돼?
어.
아, 너무 추워서.
아침 여섯 시에 여기 영 도였어.
아, 그랬다고?
음. 뉴욕이 쌀쌀해? 쌀쌀하다고 얘기해줘, 빨리.
누가, 누가.
상이.
장미. 아, 지금.
저거 패드 좀 줘.
응, 답장해줘야 되겠다. 어느 거 달라 그랬어?
그거 뭐, 검은 거. 깨고. 배낭, 아, 사이에 있는 거.
응. 아, 이거. 야, 네가 답장해. 뉴욕이 다른 게 좋아서 불 떼고 있어, 이래. 어?
배.
야, 이거, 이거 보여줘. 찍어가지고 보여줘서 뉴욕이 추워가지고 불 떼고 있어, 이래. 웬일이지, 나 불 떼고 있는 거 진짜. 장갑 끼워야 되겠다. 어우, 춥다, 진짜.
오!
아, 응, 춥다, 춥다.
미안해. 꼭 열어버려. 그거 바로 써. 백아산 가는 거야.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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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탕?
백운산이 아니고 백아산. 우리 그 뭐야.
아,
재작년에 그 공원장 갔던데, 백아산.
아.
그렇지, 백운산을 가는 게 아니야. 걔들은 이 백운산 자체를 몰라.
근데?
제가 그건 간을 본 다음에
야, 떡국에도 꼬치를 주냐?
그냥 넣은 거지 뭐.
어,
잘 풀어.
어, 됐다.
깨트려.
됐어. 야, 왜? 됐어. 이, 이 정도 이렇게 해야 돼.
잠깐.
응?
아까 밥 먹던 친구 내려가고 있나?
아, 좀 기다려, 기다려. 간장 좀 있나?
아유, 간을 봐. 여기, 아, 그래.
웬만큼 그 뭐야, 사골이 간이 돼 있을 거야.
수저가 이렇게 삭 같아. 응, 간이 돼 있어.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싱겁게 먹자.
어.
맞아. 괜찮은 것 같아. 왜냐면 이, 이 사골이 간이 돼 있는 거야.
좋네. 좋다. 어.
어, 좋아. 됐어. 간장 안 넣어도 돼. 응.
그래도 사골 사서 가지고 있는 거야.
어. 야, 우리 먹자.
떡 익었어?
어, 이거 잠깐만.
하나 건져 먹어.
아, 먹었어. 아, 근데 떡은 원래 익은 건데 왜 우리가 떡이 떡, 떡이 익었냐 이러냐? 떡이 추워졌냐 이래야지. 우리가 쌀 익혀가지고.
어, 원래 익힌 거라고?
그래.
원래 떡, 떡 자체가 그냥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닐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니, 떡이 쌀 쪄가지고 하는 거잖아.
맞아. 바보 아니야?
그치? 아니, 나도 맨날 떡이, 떡 다 익었네 이랬는데, 누가 갑자기 내가 이런 말 하는 거랑 틀리다, 야.
어.
네가 그 얘기하니까, 어, 떡이 원래 익었지?
응.
안 익었나?
어, 맛있다.
아.
우리 이렇게 해야지. 떡이 잘 풀어졌니? 이렇게 얘기해.
야, 야, 그럼 어떻게? 이걸 그대로 옮겨?
응? 그냥 먹자.
아니, 이걸 그대로 옮겨? 반찬.
아니, 아니, 난 됐어.
그러면 뭐야? 네가 여기 아니야, 내가 저기
누가, 누가 불편해? 네가 일로, 네가 일로 와.
누가 얘기할래? 내가 들어가. 응.
그리고 아침에 먹어.
아.
이제 먹어도 돼. 어.
그래.
왜, 왜? 야, 계란 너무 내 손에 잘 튀지 않았냐?
응.
너무 가루가 돼버렸어.
아야, 여기 앞으로.
그렇죠?
어, 써? 오, 좋다.
응, 그치? 이제 됐어, 이런.
이건 뭐?
예.
아유.
응. 어. 이거 뜨겁다?
뜨거워.
음.
소금 꾸미를 하나 해야 되겠네.
아, 맛있어. 야, 고추 넣으니까 사골에 약간 닝닝한 맛이 없어졌다, 야. 맛있어. 아, 맛있어. 음.
야, 오도재는 저 반대편에 있던데 오도재를 간다고?
거기까지 오도재야. 오도재가, 야, 그, 기억 안 나. 우리 쟤하고 희재와 진짜 천하 젤리 있을 거야, 희재가.
응, 응, 응.
거기 오도재야.
아, 그래?
어, 그게 오도재야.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거기서 시작하면 십사 킬로미터야.
어, 아, 맞아.
그러니까 그거 이제 산악회에서 따로 한다고, 그거. 오늘 그까지 하면 우리가 삼십 킬로미터를 해야 되는데,
그렇죠. 음.
그거 무리고.
군대에서도 안 했던 거다. 아닌가? 밤새 걸어서 한 사오십 킬로미터 걸었으니까.
어, 진짜 불편해.
응?
불편해, 수박아. <laughs> 땅땅해서.
파 묻으려고 한 거야.
아, 미치겠어.
팝이야, 팝. 말하던 애들 파 묻으려고.
응? 먹기는 되게 불편하다.
야, 너, 이거 안 받았나?
나 못 갔잖아.
그리고,
안 받아도 돼. <laughs> 불편해.
나 이게 밤에 암호야. 삽! 그러면 딱 통과.
아, 나 계란 하나 내가 먹을. 계란 너무 잘 풀어지지 않았냐?
아, 좋다. 음, 어.
예술이다, 야. 야.
아,
어, 너무 좋다, 야, 진짜 이게.
맛있네.
따뜻하고?
여기가 모자라면 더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어, 어,
어차피 끄는 건데, 뭐.
어.
끄는 게 아니라 참, 끄는 건데.
이 정도 풀어주면 되는 거야.